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군대에서 갈치 나오잖아, 식판에 한 번씩.
네.
형체를 알아볼 수 없는. 이게 갈치인지.
이름 모를.
잘 먹을게, 도현아.
네! 맛있게 드십시오.
많이 먹어.
네, 맛있게 드십시오.
그럼 갈치 이거 숟가락으로 한번 떠볼까?
네.
오!
아,
오! 와, 진짜 잘 빠지네. 이거 봐.
와,
오! 뼈 없나? 오, 깔끔해.
진짜 깔끔합니다.
자, 이거는 너 먼저 먹고.
아, 네. 밥에다가 갈치를 딱 얹어서 이렇게 딱 한 번에 딱.
어. 아, 얹어서 먹어. 아, 아, 그렇게 먹는 거야?
네네.
제주 갈치 먹방 시작하겠습니다. 음!
음,
음, 맛있어.
음. 아, 미디움으로 잘 구워졌습니다.
아, 미디움 요구한 거야?
네, 미디움 제가 요구했는데, 아, 잘 구워졌습니다.
응. 와, 먹자, 먹자, 먹자.
네.
와, 근데 도현이 이거 어떻게 알았어?
원래 여기가 현지인들만 아는 식당이었는데,
어. 어.
아, 이젠 사람이 너무 많아져서, 네.
아, 좀 많더라, 손님.